마야로 바이러스가 모기에 물려서는 안 될 새로운 이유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캐리비안 연안 국가인 아이티에서 발견된 모기 매개 바이러스가 지카 바이러스의 뒤를 이을 것이라는 두려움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마야로 바이러스는 단일가닥 양성 알엔에이 바이러스이며 주로 모기에 의해 전염됩니다. 마야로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나타나는 증상에는 복부 및 관절 통증이 있으며 이는 무려 일 년 정도 지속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마야로 바이러스는 지난 천구백오십사 년 트리니다드 섬에서 처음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이후 프랑스령 기아나, 수리남, 베네수엘라, 페루, 볼리비아, 그리고 브라질까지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아이티에서 발견된 것입니다. 당시 마야로 바이러스에 대해 많은 사실이 알려져 있지는 않았으나 미국 플로리다 의사들은 이 바이러스가 앞으로 위협이 될 수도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